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춘천시 서면 덕두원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약간 언덕 위에 자리에 있는 주택인데요. 전체적인 규모도 상당히 크면서 외부 공간이라든지 내부 실내 인테리어까지 상당히 깔끔한 전원주택이에요. 서울 잠실역을 기준으로는 차량으로 1시간 10여 분 정도 소요되고요. 춘천 시내까지는 이곳에서 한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제 외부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도로에서 바로 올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보입니다. 바로 현관 앞쪽에 자리에 있는데요. 뭐 주차 공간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이 앞쪽에 주차하시고 저 지금 보시면 차가 보일 겁니다. 이 안쪽까지 여러 대, 그러니까 여유 있게 차량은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기 오른쪽 편이 이제 현관이에요. 그리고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수도시설 잘 갖춰져 있고요. 건물 측면 쪽으로 가게 되면 앞쪽에 넓은 잔디마당이 보입니다. 주택 내부에서도 앞쪽 잔디마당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주차하고 이 측면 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상당히 넓은 공간에 잔디마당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시죠? 예, 이 주택은 도로면보다는 살짝 좀 높은 곳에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막히는 시야 없이 예쁜 탁 트인 전망을 마당에서 나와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이쪽에 자리에 있네요. 건평이 55평이나 되는 상당히 넓은 주택입니다. 2022년에 준공된 단층의 목조 주택이고요. 현재 생활용수는 지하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상수도가 주택 앞쪽까지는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나중에 연결만 하신다고 하시면 지하수도 쓰실 수 있고 상수도도 함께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 주택이 중정 스타일로 지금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이렇게 넓은 데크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이 주택 내부에서도 그렇지만 밖에 나와서 바로 이 전망을 또 보실 수 있게 주택을 설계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측면 쪽도 이렇게 잔디마당 공간이 상당히 넓거든요. 여기가 총 부지가 대지 평수만 588평입니다. 아주 넓은 부지고요. 자, 이 안쪽에도 이렇게 들어와서 주차할 수 있는 공간과 넓은 잔디마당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야외에서 쓸 수 있는 또 다른 공간, 별채 공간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외부에서 이렇게 또 불멍도 할 수 있는 공간을 작게나마 또 만들어 두셨어요. 그리고 여기 측면 쪽에 또 하나의 공간, 뭐 캠핑 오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바로 이 별채 공간 앞쪽에 이렇게 앉아서 야외에서 식사하시고 차도 드시고 뭐 대화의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멋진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바베큐 같은 거 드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부지가 이 580평 외에도 여기 지금 측면 쪽에 있는 부지가 임야인데 1175평입니다. 상당히 넓은 부지에 임야가 주택 측면에 자리해 있는데 이 부지도 다 매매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 공간, 제가 외부에서 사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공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바베큐도 드시고 뭐 차도 드시고 뭐 식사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또 야외 대화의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부 공간도 상당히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 공간 자체는 지금 한 10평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삼면이 이렇게 다 폴딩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는 이렇게 문 활짝 열고 시원하게 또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부 공간 정말 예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외부 공간에 대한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여기 이제 주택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 건물이 55평으로 설계된 주택인데요. 실내 내부가 상당히 넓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현관을 들어오자마자 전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는 여기 아래쪽 공간에 이런 다 수납장을 만들어 두셨어요. 그래서 밑에 이런 공간들에 다 수납 공간으로 넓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네. 상당히 예쁘죠? 좀 독특하게 거실과 주방 공간을 좀 디자인해 놓으셨는데 층고 자체도 우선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위에 천장을 지금 보시면 이게 다 원목 석가래입니다. 굉장히 웅장한 이 느낌의 거실 공간 잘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막힘없이 주변에도 예쁜 경관 보실 수 있게 큰 픽스 창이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뭔가 여기서 앉아서 보시면 주변에 이런 액자 같은 그런 느낌의 경관들을 앉아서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좀 나갈 수 있는 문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같은 공간에 위치해 있어요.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 그러니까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싱크대, 그리고 이 앞쪽에 이렇게 넓은 일자형 싱크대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위쪽 공간과 아래쪽 공간, 수납 공간 잘 갖춰져 있고요. 이 보조 주방 쪽과 싱크대 쪽에도 밑에 공간에 또 수납 공간이 따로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상당히 넓은 공간에 다용도실 겸 세탁실도 주방 안쪽에 잘 갖춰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방이 이 주방 뒤쪽으로 양쪽으로 자리해 있거든요. 우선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아예 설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뭐 안쪽에 뭐 옷가지라든지 이불장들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 잘 갖춰져 있고요.
역시 실내 내부도 층고 자체도 상당히 높습니다. 안에 내부는 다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좀 그 어두운 톤의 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좀 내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그 옆으로 거실에서 이용하는 욕실이거든요. 욕실 자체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또 욕실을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또 방이 하나 침실 공간이 자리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부가 굉장히 좀 밝은 느낌이 드는데 채광창들을 우선 삼면에 다 설치해 놨습니다. 예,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긴 파노라마 창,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이중창으로 된 큰 채광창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문을 열게 되면 바로 마당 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침대 머리맡 뒤쪽으로는 또 역시 길게 픽스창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나가서 맞은편에 굉장히 넓은 또 침실 공간이 자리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주택 내부의 구조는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화장실 2개, 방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요, 상당히 넓은 공간에 또 침실이 하나 더 자리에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안방으로 활용하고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보시면 역시 양쪽으로 삼면이 지금 다 채광창이 잘 설계가 되어 있어요. 역시 여기 앞쪽에 문을 열게 되면 마당 쪽으로도 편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산전망 바라볼 수 있게 파노라마 창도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침대에서 딱 누워서 보실 수 있는 위치에 잘 자리해 있고요. 그리고 방 내부와 그리고 거실 모든 공간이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여기 별도의 욕실이 또 넓게 잘 자리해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또 방 내부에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공간입니다. 여기 바로 드레스룸 공간이 지금 별도로 자리에 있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상당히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옷가지들 수납도 가능하지만 작은 또 창고 같은 역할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방 내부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춘천시 서면 덕두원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부지가 1,800여 평 정도로 상당히 넓은 부지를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55평에 2022년에 준공된 단층 주택인데요. 주택의 외부라든지 내부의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잘 갖춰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택의 좀 장점은 바로 이 주변 경관 같아요. 주택 주변으로는 울창한 또 숲이 우거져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막힘없는 예쁜 또 전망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내려가신다고 하시면 깨끗한 또 계곡까지도 이용하셔서 물놀이도 즐기실 수 있고 뭐 낚시 같은 것들도 하실 수 있는 아주 멋진 곳에 현 주택이 자리에 있어요. 주택의 규모가 전체적으로 크기 때문에 뭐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이 이용하셔도 크게 불편함 없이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주택은 보시면 외부 공간에 좀 독특한, 그러니까 별채를 또 따로 만들어 두셨는데 뭐 그런 공간들을 잘 활용하신다고 하시면 요즘 많이들 하시는 뭐 게스트하우스 같은 걸 활용하셔서 또 숙박사업으로 이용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춘천시 서면 덕두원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전원주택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